안녕하세요. 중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역사의 모든 것 알려드리는 저는 경석쌤이고요. 자, 우리가 계속해서 기초용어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 또 어떤 기초용어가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정승. <laughs> 네, 정승 나왔습니다. 제가 왜 웃냐면요, 정승 여러분들 하면 딱 떠오르는 또 인물이 있죠? 자, 잠시 뒤에 말씀드릴 거 기억하시면서 자, 정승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승이라는 용어 자체는요, 한자를 보니까 정사정, 정치할 때 정자와 정승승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자는 쉬워요, 그렇죠? 근데 정승승 하니까 이게 뭐냐면 한번 풀어볼게요. 고려의 문하시중, 고려의 문하시중은 고려의 최고 관직이에요. 조선의 의정을 했습니다. 우리가 의정부 할 때 바로 의정인데, 의정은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이걸 뭐라고 하죠? 삼정승이라고도 하죠. <laughs> 세 명의 정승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려와 조선의 가장 높은, 이게 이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상급, 수상은 이제 우두머리, 혹은 여러분들 우두머리 이러면 좀 어려우니까 또 대표급 관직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고려와 조선의 바로 최고 관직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정승이 사용된 한번 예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볼게요. 자, 정승도 본인이 싫으면 안 한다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정말 최고의 명예 그리고 최고의 이제 관직을 얻었는데 그런데 본인이 싫으면 안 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리 좋은 것도 본인이 싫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번엔 두 번째 문장으로 볼게요. 개같이 벌어서 정승처럼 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요즘도 많이 쓰거든요. <laughs> 네, 근데 문장이 약간 웃기긴 해요. 이게 뭐냐? 정말 돈 벌 때 정말로 여러분들 소위 말하는 고생해서 그리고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이제 벌었어요. 그래서 쓸 때는 좀 이렇게 고고하게 잘 써야 되거든요. 그렇죠? 품위 있게 써야 된다라고 할 때 정승처럼 쓴다라는 것이죠. 라는 이런 문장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한국사 속에서는 정승이 어떻게 쓰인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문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정부는 삼정승이 합의를 통해 나란일을 총괄하는 통치기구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게 보통 통치제도, 즉 조선의 통치제도에 대한 설명을 할 때 삼정승이 합의를 통해서 나란일을 총괄하는 통치기구다라고 설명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건 바로 의정부에 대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의정부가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으로 구성되는 바로 삼정승 할 때 이 삼정승이라 할 때 정승이라는 표현이 나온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의정부 속에 삼정승이 있다라고 할 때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문장 볼게요. 세종 때의 명재상으로 황희정승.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 부분이죠. 떠오른 인물이 있을 것이다. 그렇죠. 황희정승. 또 여러분 중에서는 좀 더 책을 읽었으면 세종 때 명재상 또 누가 있습니까? 그렇죠. 맹사성이 있죠. 이런 식으로 바로 황희정승 혹은 맹사성 이런 얘기할 때 정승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최고 관직이구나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선 후기로 한번 가볼까요? 소론의 영수이자 백의 정승으로 추앙된 인물로 윤증이 있었다. 백의 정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윤증이라는 사람이 바로 이렇게 제가 쓸게요. 서인이 있어요. 우리가 보통 붕당 정치할 때 서인 많이 배웠죠. 서인에서는 요 안에, 서인 안에 바로 선배격인 노론이 있고요. 그 다음 이 바로 소론이 있었다. 그런데 이 소론의 뭐랄까요? 리더랄까? 소론의 영수, 대표가 될 수 있었던 인물이 바로 윤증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윤증은 정말 많이 이렇게 관직에 추대되고 추천이 되고 심지어 왕도 좀 해주세요 했지만 계속해서 벼슬자리에 나아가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로 흰 옷을 입은 정승이다 라고 이렇게 높게 평가된, 추앙된 인물이 바로 윤증이다 라고 했을 때 바로 정승이라는 기초용어가 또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정승이라는 단어가 조금 어려운데요. 유의어로 대신이라고 있습니다. 대신은 군주국가에서 장관을 이루는 말, 그래서 의정을 통틀어 이루는 말입니다. 사실 대신이 좀 더 큰 개념이긴 해요. 그래서 우리는 기초용어로서 정승을 좀 더 기억하는 것이 낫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문장을 보게 되면 왕은 대신들의 의견에 따르기로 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이걸 이렇게 써볼게요. 정승들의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의 의견에 따르기로 하였다. 이래도 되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대신이라는 게 조금 더 큰 개념이긴 한데 유의어로서 대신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정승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X 퀴즈 들어가 볼까요? 자, 의정부에서는 삼정승이 합의를 통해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그래서 나랏일을 총괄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조선시대 때 조선의 중앙통치기구에 대한 설명, 의정부에 대한 설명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맞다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가 정승회라는 기초용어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정승을 알게 되면 여러분들이 조선시대 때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다라고 여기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 기초용어 정승 마치고요. 또 우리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기초용어로 만날게요.